인터뷰를 하는 자체까지 이렇게 나오는 과정, 그리고 지금 제가 자랑하고 싶은 욕구에 교복을 입고 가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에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.
음, 태어났을 때 폐가 펴지지 않은 상태여서 호흡이 혼자 할 수 없어서 이걸 긴급 처방으로 이제 약을 주사를 하고 폐가 펴지는 약을 해야 된다는데 그게 굉장히 비싸더라고요.
음. 음.
예.
음.
약은 얼마 되질 않는데 그때 당시에도 몇백만 원 했던 것 같아요.
그때 당시에.
음.
음. 가장 큰 거는 그 모든 사람들이 그렇듯이 경제적인 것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음.
근데 그런 것에 많은 도움을 받았고, 지금은 이제 추억의 한 페이지가 된 거지만 그때 당시는 어, 내가 이 돈을 안 냄으로 인해서 우리 애한테 더 좋은 것을 줄 수 있는 기회를 혹시라도 좀 그럴까 봐 주사 바늘을 꼽는 데 있어서 더 부드럽게 해줄 수 있는 거를 조금 아이한테 더 아프게 하진 않을까.
음.
그 모든 부모님들의 마음은 다 그럴 거예요.
네.
헌혈차가 예전에는 그 역 앞에 있었어요.
네, 앞에, 예.
보통 많이 있어요.
네.
그 야탑역 앞에 가면은 헌혈차가 항상 버스가. 그래서 수혈할지 모르니까 일단 내가 헌혈을 해야 되겠다. 제가 들어가서 이제 제가 헌혈을 하고, 어, 왜 헌혈을 하냐, 하려고 하느냐라고 질문했을 때 내 아이가 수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헌혈을 해서 그 수혈을 받게 해주고 싶어서 나는 헌혈을
음, 음, 맞아, 맞아. 음, 펴. 음,
음.
한다 지금.
음, 음.
음.
음, 그렇게 얘기를 하고서 이제 헌혈을 했어요. 했더니 그 고맙게도 그 차 안에서 헌혈하던 사람들이 자기가 헌혈한 헌혈증을 저한테 주는 거예요.
네.
다행히 아까도 말했듯이 의료진들을 진짜 잘 만났어요. 그래서 그거에 따른 안심도나 신뢰, 그거는 정말 좋았었고, 그리고 또 감사했었던 게 뭐냐면 이제 인영이가 태어나서 둘을 이제 안고 같이 갈 때 버스를 너무 갓난애기니까 못 하니까 그때 이제 택시를 해야 되는데 약간 그 외곽지다 보니까 콜택시를 부르면 늦게 와요.
음. 네. 음.
그래서 병원 진료도 미리 예약이 안 되어 있으면 다시 잡기가 힘드니까, 안 그러면 그냥 응급실로 가는 게 나으니까.
네.
그런데 그때 신윤정 교수님이 개인 전화번호를 주셨어요.
음.
그래서 제 전화가 부재중에 찍혀 있으면 그때 통화가 안 돼. 왜냐면 바쁘시니까 외래 진료 근데 늦게라도 점심시간대라도 꼭 전화를 주셨었어요.
그쵸, 네.
그때 당시에는.
음.
그래서 그런 게 너무 감사했었던 거.
음.
음, 경제적인 게 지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
음.
나라에서 많이 지원을 해준다고는 하지만 엔아이씨유는 다른 데도 마찬가지겠지만 금액이 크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금액이 청구가 돼요.
네. 네. 맞아요.
음, 그렇게 되는데 그때 백 일이 넘어서 이제 퇴원을 하게 됐기 때문에 이제 가장 큰 거는 그 모든 사람들이 그렇듯이 경제적인 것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음.
근데 그런 것에 많은 도움을 받았고, 그리고 도움을 받음었고, 이제 거의 대부분 이제 거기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이제 계속 음, 안부 전화라든지 또 내지는 그때 당시에는 같이 합작을 해서 저 교복 빌딩에서도 행사를 할 때 이제 산타 행사나 그런 걸 할 때 같은 이른둥이 가정으로 가면서 좀 이제 공감하고 좀 격려해 줄 수 있는 그런 말을 서로 할 수 있었던 그런 시스템이 좀 좋았다고 어, 많이
네. 음. 교복 입고. 음. 네. 네. 아.
말을 하고 싶죠.
동병상련이라고 여기 써 있는데 같은 이제 이른둥이를 키우고 있는 부모들끼리 다 모여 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부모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얘기하는 시간도 있고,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어려움이 있더라.
음. 음.
뭐 또 다른 사람들은 지역이 처음에 몰랐는데 모여서 얘기하다 보니 좀 가까운 곳에 우리가 모여 살더라. 그러면 이렇게 한 번씩 만나서 어, 애 키우는 얘기도 한번 해보자.
음. 음.
뭐 그런 장이 됐었어요. 그때 당시에는.
음.
인터뷰를 하는 자체까지 이렇게 나오는 과정, 그리고 지금 제가 자랑하고 싶은 욕구에 교복을 입고 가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런 상황들, 이런 상황들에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.
음.
보라고 괜찮다고.
음.
물론 차이는 있습니다. 백 퍼센트 남, 인, 저기, 어, 사람이 없듯이, 백 점짜리 사람이 없듯이 완벽한 남편처럼 보이지만 조금 허점이 조금 있거든요.
음.
어, 그런 것처럼 인규가 되게 바르게 잘 커요.
음.
그런데 민첩하거나 계산적이거나 눈치가 빠르거나 그러진 않지만 되게 잘 크고 있고, 또 이제 가끔씩 의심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<laughs> 좀 잘 해주고, 어, 네, 잘 해주고 마음이 아직까지는 이뻐요.
잘 네. 음. 음.
뭐, 음, 그래서 음, 아주 든든하게 <laughs> 생각하죠. 어, 그런 것.
저는 이 사업이 처음 시작할 때는
네.
아마 미숙아 지원 사업으로 아마 시작을
네,
음, 맞아요.
했던 것
맞아요.
어.
같아요. 그래서 어, 이른둥이라는 이름이 생겼을 때 아, 이미지가 달라 보였거든요. 네, 좋아 보였어요.
음.
그러니까 미숙아 지원 사업보다는 이른둥이 지원 사업 이렇게 하면 어, 이름조차도 벌써 그 느낌 자체가 받아들일 때 아, 미숙하다면 뭔가 부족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, 이르다라는 것은 좀 빠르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 전달이 약간의 차이지만 받아들이는데 사람들이 좀 거부감이 더 없을, 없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, 저는.
음. 음. 네. 네. 음. 네. 음. 음.
네, 그래서 이른둥이라는 게 참 잘 지은 것 같아요.
좋아진 거는 같은데 분명히 어떤 사각지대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
네.
저는 기동력이 없었으니까 생각하는 게 이렇게 봉사하시는 분들 중에 택시기사나 그런 좀 그런 분들의 그 자원봉사 기능제부라고 할 수 있죠.
음. 음. 아, 네네네네.
그런 걸로 그 지역에 이렇게 이동이 좀 불편하거나 좀 그런 애들을 조금 이렇게 해주신다면 그런 것도 좀 많이 연계한다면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.
음. 음. 네네.
이제 결정적인 거는 제가 이제 당사자가 된 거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내 아이가 이제 병원에서 그런 치료를 받게 되고 어려움에, 경제적인 어려움에 이제 처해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아, 이제 이게 남의 일이 아니게 된 거죠.
음.
근데 내 일이 돼서 이제 얘가 병원에서 이렇게 이제 치료를 받고 퇴원하고 나서 이제 그때부터 결심을 하게 된 거죠. 네, 결정적으로.
음.
기부라는 그런 큰 이게 뭔가를 생각하고 어떤 계획을 하는 것보다 내 목말르면 물 먹고 또 직장 생활에서 당연히 받는 월급처럼 당연한 문화가 됐으면 됐겠, 좋겠어요.
네.
아이들은 아직 어리지만 그런 게 생활화되고 습관화되고 당연시 돼야 내가 숨 쉬는데 산소의 고마움을 늘 갖지는 못하지만 그거를 항상 범사 마-, 매사 감사함을 느끼며 살아가는 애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인간이라는, 음, 존재가 사회적 동물이잖아요.
음. 네. 네.
혼자서 절대로 욕구 충족 못하고 살 거예요.
네. 음.
더불어 사는 구조라는 것을 알고 아까 말했듯이 재능 기부, 꼭 돈이 아니어도 내 어떤 물질이 아니어도 내 목소리로 아니면 내 행동으로 누군가에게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.
음. 네.
아, 작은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거 아니면 노래 부르면서 율동을 해주는 그런 기부로도 충분히 이 사회가 변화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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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조금씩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
음.
어, 오빠는 버, 아니, 치료 안 해줄 포기하려고 그래, 그랬잖아요.
음.
근데
에이, 그럴 수도 있었다는 거지.
음.
응, 아유.
근데 저는 잘 키워줘서.
음.
그걸 인제 알았단 말이야? 어?
음.
아니에요.
응?
남 얘기.
아침에 눈 뜨면 행복한 줄 알아야 돼.
어떡해. 아이고.
항상 엄마나 아빠한테 항상 고마워요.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있는 시간들이 좀 고맙게 생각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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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